5.5m 거미줄 제거 장비와 3m 장대를 비교해 청소 결과를 보여줍니다. 어떤 장비가 더 효과적일까요? 영상을 통해 확인해보세요. 5위입니다. 5.5m 길이의 거미줄 제거 장대로 천장과 벽면의 거미줄, 먼지를 시원하게 청소하세요. 4단으로 조절 가능하며 꼼꼼한 솔 덕분에 깨끗함이 오래 유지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월드크린 거미줄 제거솔과 2단 스텐봉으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거미줄을 제거하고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11,700원으로 쾌적한 환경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코코바이브 먼지털이로 집안 구석구석 먼지를 간편하게 롱, 숏 핸들로 원하는 곳을 청소하고 리필 10개까지 증정. 62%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공간을 지금 바로. 2위입니다. 월드크린 올블랙 거미줄 제거솔 세트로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튼튼한 스텐봉과 함께 더욱 편리하게 거미줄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13,300원으로 쾌적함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파워 거미줄 제거솔과 3m 알루미늄 장대로 깨끗하고 시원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천장과 벽의 먼지를 간편하게 제거하고 쾌적함을 누리세요.